기조 속에 나날이 악화하는 은행 및 이자 부문을 대체해 금융그룹 전체의 실적 증대를 이루겠다는 포석인 것이죠. 은행업 중심의 기존 포트폴리오를 벗어나 비이자 이익 비중을 확대해 투자 전문 금융사로 전환하겠다는 전략을 공개했습니다. 김 회장은 일반적인 상업은행 업무에만 의존하는 시대는 이미 끝났으며 앞으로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금융사로 과감히 탈바꿈해야만 100년 금융그룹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부동산 대체투자, 모험자본에 대한 지분투자 확대 등으로 비은행 부문 수익 확대를 모색하겠다고 밝히면서 지난해 18%였던 비이자 이익 비중을 중장기적으로 30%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. 디지털 강화 노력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조직 개편을 통해 BNK 디지털 센터를 신설해 디지털 관련 업무를 총괄할 예정입니다. 디지털 관련 기술의 내부 R&D 기능을 강화해 수도권 업체와의 AI, 빅데이터 등 핵심 기술 관련 협업 및 공동 개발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. 김태호 DGB 금융지주 회장도 시무식을 통해 그룹의 신년 비전을 발표했습니다. 특히 중장기 비전으로 미래로 도약하는 스마트 금융그룹을 제시했는데요. 세부 전략 중 첫 번째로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강조했습니다. DGB금융은 앞서 지난해 3분기까지 전년 동기 대비 비이자 이익 부문에서만 2배 넘게 성장했는데요. 금융그룹 내 전체 실적 강화를 위해 올해에도 비은행 부문의 강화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 이에 대해 김 회장은 사업 간 경계는 허물어지고 예상치 못한 융복합이 시너지를 창출하기도 한다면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계열사 간 비즈니스 라인업 구축을 통해 종합금융그룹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해야 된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다른 경영 키워드로 디지털 전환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. 지난해부터 언택트가 가속화하면서 디지털 전환에 대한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 김 회장은 빅테크와의 무한 경쟁이 눈앞에 다가온 지금 섬세하고 차별화한 디지털 경쟁력을 통해 국내 영업은 물론 DGB 아세안 금융벨트에서의 디지털 전환 추진 속도를 더 가속화시켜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